Good morning. 다운타운은 높은 빌딩이 많이 있어서 진짜 도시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이제 또 시골이죠. 알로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민국 오피스에 볼 일이 있어가지고 나왔다가 네, 블로그를 찍게 됐는데요. <laughs> 핑키 너무 귀엽죠? <laughs> 핑키가 지금 밖에 구경을 하느라 너무 신이 났어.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한국도 너무 덥고 벌써. 다들 건강 챙기시고 네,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핑키 안녕. 나왔어? 핑키 이거 봐. It's for you. Wow. 이렇게 들어있어. 핑키. No? You don't like it? 오, 케이크. 오, 이거 귀여워. 핑키. 귀여워. 친구 생겼네? 너는 오로지 관심이 요거지?
아, 맞아, 맞아. 오, 이건 뭐야?
<laughs> 그거 핑키 좋아하겠다.
Lamb jerky. 오,
이거 뭐야?
이거 lamb jerky 이거.
Potato.
아, 이거 드시면 이거 좋아. 한국 떡볶이.
오, 핑키. 냄새 맡아봐.
이거 세 개만 있어?
오, 좋아? 핑키? Try. 핑키. 이거 쿠키 냄새 같아. 너? 핑키는 이걸 싫어하네.
아, 반 잘라, 반.
안 잘라? 핑키. 아우, 핑키. 먹어봐. 먹어봐.
싫어해?
아, 진짜 얘는 왜 아까워 죽겠어. 다 안 먹어가지고. 여기 앞에 한국 빵집 생겼더라. 베이커리 트레이드루. 알아?
알아, 알아.
고구마 케이크, 아니 케이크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놓고 지금 빵 다 세팅하고 있더라고. 오픈해가지고.
이렇게.
한국 아줌마가 오너리던데 한번 가야 되겠어. 핑키 나도 이거 마음에 드는데? <laughs> 자, 핑키 싫어? 그럼 이거는? <laughs> 아, 나 이거 다 내 거야. 그러면 핑키 안 가질 거면 마미 다 가질 거야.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오! 네, 자, 너. 아이고, 기집애. 네, 못생김 주의해 주시고요. 저는 오늘 제 머리 상태가 지금, 네, 요 컬러예요. 그리고 요 끝은 지금 요 상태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염색을 하려고, 네, 지금 사왔습니다. 한 요 상태라고 보면 될까요? 요 상태에서 요렇게 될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픈을 해보면 이거, 설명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영어로 다 되어 있어서 저는 그냥 그림만 보는 걸로.
Midi, je fais la trêve aujourd'hui.
네, 지금 저는 짠! <laughs> 머리 지금 다 발라놨어요. 그리고 한 10분? 10분 정도 더 기다렸다가, 네, 헹구겠습니다. 어떤가요? 처음보다 제가 원래 머리색이 워낙 어두웠었는데 처음보다는 그래도 좀 색이 나온 것 같지 않아요? 창가로 한번 가볼게요. 햇빛으로 오니까 조금 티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컬러가 나왔어요. 햇빛에 비춰야지 좀, 아, 염색했구나 하는 티가. 네, 요렇게. 어떤가요? 혼자 셀프 염색한 거 치고는 집에서 요 정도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알라모아나 센터 안에 라스를 되게 크게 오픈을 해가지고 new 오픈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구경하러 그냥 나왔어요. 킹키랑 여기 구경하고 산책하고 그럴 거예요. 네. 진짜 엄청 크고 엄청 바쁘네요, 여기. 아우. 움직일 수가 없어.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제가 수영복이 살이 쪄서 맞지 않는 관계로 여기에서 이쁜 게 있으면 하나 구입을 하려고 해요. 살이 찌니까 다 맞진 않더라고요. 옷도 안 맞고 속옷도 안 맞고 수영복도 안 맞고 살을 빼야 되는데 지금 살찐 몸에 맞춰서 옷을 구입하니까 살 때마다 신랑한테 눈치 보이고 살은 빼긴 빼야 되는데 귀찮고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너무 바빠, 너무 바빠. 움직일 수가 없어. You can touch. You can touch.
你不要怕呀，我过来摸一下来。
<laughs>
啊，跟他牵手呢，哎，你看，哎，哎呦，
Are you scared? <laughs>
牵手。
Look at this. High five. Pinky, high five. High five. Good girl. Thank you. Thank you. 머리. 컵도 이쁘다. 저는 쇼핑을 하고 핑키랑 집 앞에 워킹 시키러 나왔어요. 아, 바람 불어서 너무 시원하다. 네, 저희 남편이 쿠키를 만들었어요. 초콜릿 쿠키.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냄새가 와. 이거 좀 봐요. 맛있겠죠? 쫄깃쫄깃하면서 초콜릿 진짜 너무 맛있다. 맛있다. 여보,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어떡해. 쿠키 집에서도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쿠키 만들 줄 알아? 못하는 게 뭐야, 이거?
응? 나 flying.
플라잉만 못해?
응, 죽어.
진짜 맛있어. 핑키는 지금 나갔다 와서 샤워시켰고요. 근데 이건 내 거야. 진짜 맛있다. 너무 어구어구 잘했다. 어구어구. 궁뎅이 팡팡 해줘야지. 어구어구 잘했다. 어구어구 잘했어. <laughs> 진짜 맛있어, 여보. 나 하나만 더 줘봐. 멸치랑 다시마 육수를 내줄 거예요. 불린 당면, 떡볶이 떡, 고추장, 올리고당, 그리고 고춧가루, 그리고 맵게 먹으려고 저는 캡사이신 준비를 했고, 그리고 오뎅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쯔유 소스. 먼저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간장 한 스푼, 그 다음에 올리고당 한 스푼, 한 스푼 반에서 2스푼 정도? 그리고 고춧가루 2스푼, 그리고 고추장 한 스푼, 그리고 쯔유 소스 한 스푼. 이렇게 되면 양념장은 완성이 됐어요. 섞어주세요. 섞어 섞어. 여기에다가 저는 맵게 먹을 거기 때문에, 캡사이신 소스를 좀 넣어줄게요. 어? 너무 매우려나? 불닭볶음면 그렇게 맵게 먹고도 정신을 못 차리고 또 캡사이신을 넣어서 먹네요. 매운 거 정말 중독이야. 지금 다시마 육수가 끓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어묵하고 떡을 넣어서 좀 끓여줍니다. 육수에다가 어묵하고 떡볶이, 떡, 그리고 소스를 넣어서 끓여줄게요. 소스를 넣어서 끓여줄게요. 지금 지금 이제 어묵이랑 끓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야채들을 넣어줄게요. 저는 양배추 너무 좋아서 양배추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끓고 있는데 저는 여기에서 좀 간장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좀 짜고 맵게 먹는 편이라서 간을 조금 더 할게요. 그리고 요리당도 저는 지금 간장 한 스푼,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 요리당 한 스푼 정도 다시 추가를 했어요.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또 끓여줍니다. 네, 또 끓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후추를 톡톡톡. 자, 이제 여기에 당면 누들 불려놓은 거를 넣어줄게요. 넣고 저는 당면 누들이랑 쫄면 누들을 떡볶이에 넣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맛있지 않나요? 라면 누들보다는 저는 당면 누들을 추천합니다. 이제 거의 다 완성됐어요. 이거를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 네, 저의 떡볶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겠죠? 떡. 너무 쉽지 않나요, 떡볶이? 한 번씩 만들어 드셔보세요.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